안녕하세요. 저는 비피팝에서 보컬과 천상 여자를 맡고 있는 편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피팝에서 춤과 보컬을 맡고 있는 청순 흑발 담당 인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보컬과 상큼한 막내를 맡고 있는 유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랩과 보컬을 맡고 있는 시크제인입니다.
오늘 한 분이 안 오신 것 같아요. 어디 가셨어요?
네, 멤버 시우 양이 없는데요. 지금 아파서 부득이하게 자리를 참석을 못했는데 빨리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네, 오늘 시구하러 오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옆에 있는 멤버 인경양이 사실 시구를 굉장히 잘하는데요. 어떻게 운동치인 제가 하게 되어서 선수분들께 힘을 못 드리는 건 아닌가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시타라는 유진 양은 어떠신가요?
네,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많이 떨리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볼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네, 선수분들 일단 건강이 우선이니까 절대 절대 다치지 마시고요. 오늘 꼭 이기세요. 화이팅!
네, 저희 비피팝이 응원 많이 할 테니까요. 꼭 이기셔야 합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오늘 승리하세요. 화이팅!
네, 건강하시고 오늘 승리하세요. 화이팅!
그리고 이렇게 또 스트라이크를 던져라 어제 펼쳐봤는데요. 자, 오늘도 펼쳐지니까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넥센의 승리를 위해서 힘찬 함성과 박수를 부탁!
최근에 이번에 처음으로 인기놀이를 해본 후에 오연서 걸그룹 비피팝 편지 양의 시구와 유진 양의 시타할 것입니다.
네, 시구 정말 잘하셨어요. 연습 많이 하셨나 봐요.
네, 연습은 많이 하고 여기서 유명한 마스코트 턱돌이님께서도 가르쳐주셔가지고 배웠는데요. 많이 아쉬운데 다음번에는 더 열심히 노력해서 멤버 전원이 한 번씩 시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Yeah. <laughs>
네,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히어로즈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 한국어 버전으로 우리 인경양이 한마디 해줄까요?
네. <laughs> 네! 저희 비피팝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야구도 앞으로 더 많이 많이 관람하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 저희 제인이가 한마디 해주세요.
Hi everyone, we're BPPOP. We hope you support us a lot and enjoy the game and support Nexen Heroes. Woo! <laughs>
그럼 지금까지 비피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